제목은 날고 싶은 새인데, 그 날고 싶다라는 의미는 날지 못한다는 의미거든요. 그리고 새는 그 자유롭게 창공을 나르는 그런 자유로움, 또 어떻게 보면 또 인간의 또 하늘 높이 날고 싶은 욕망. 그 이 작품에 이제 그 만들어진 계기는 그 저희 아버님이 탁 돌아가셨을 때 그 돌아가시고 작업실에서 차를 한 잔 마시는데 찻잔이 깨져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그 버려지는 게 참 소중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지금 형상도 이제 그 버려지는 휴지, 종이의 모습인데, 어, 이거 빗대가지고 이제 그 나는 날아가는 그런 형상의 모습처럼 그 태워지고, 그래서 이제 그 하루에 빛과 어둠이 같이 있듯이, 어, 작업, 작업 제목에도 날고 싶다는 그 새는 욕망과 결핍이 같이 공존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살아가는 그 인, 삶 자체가 그 양면성은 도-, 동시에 존재, 존재한다, 그런 의미에서 제작된 작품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이천십일 년도에, 이천이십일 년도에 제작이 됐고요. 제목은 모자상입니다. 그 미켈란젤로의 피에타가 원작인데, 조각상인데, 제가 그 피에, 미켈란젤로가 그 어, 세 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어머니의 그 기억이 전혀 없는데요. 그러니까 이 죽은 예수의 이 모습이 본인의 자화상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어머니와의 그 애증 관계가 그 간절함이 이 조각상에 표현되어 있는데, 저는 이 감동적인 이 조각상의 작품을 보면서 그 제가 작년에 어머니께서 좀 치매가 심하셔가지고 그 제 작업실 옆에 있는 요양원에 어쩔 수 없이 모셨는데 코로나도 있었고 그래서 자주 못 뵙고 그 마음에 좀 그런 안타까움이 깊어, 깊어졌어가지고 제가 이 피, 미켈란젤로의 피, 피에타를 꼭 작업으로 또 향불로 좀 태우고 싶어서 작업한 작품입니다. 그 제목은 모자상이고요. 예, 이 제목은 관객 일, 이라는 작품인데요. 제가 그 가족들하고 그 오페라의 유령이라는 그 뮤지컬 공연을 보러 갔을 때 그 공연장에서 모두 집, 집중해서 그 뮤지컬에 흠뻑 빠져 있다가 그 쉬는 타임에 그 로비에 나와서 각자의 시선 그리고 각자의 생각으로 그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각자 그 홀로 서 있는 모습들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작업으로 남겼습니다. 그래서 인물을 하는 제 이 표현이 어떻게 보면 이제 향물로, 향불로 태워져서 그 분위기가 약간 좀 희미할 수도 있고 좀 몽롱해 보일 수도 있는데, 저는 이 인물 표현이 더 사실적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이유는 그 조선시대의 그 뭐 전신사조라든지 해서 그 털월 하나까지 사실적으로 그려내서 그 리얼하게 인물 표현을 했던 그 전신사조라는 의미가 사실적인 그 진실적인 그 표현일 수 있을까? 가상 공간이라든지 약간 좀 그런 공간에서의 그 자기의 모습이 어떻게 보면 좀 허상일 수도 있고 그런 모습 때문에 향불로 태워서 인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.